중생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생대는 약 이억 삼천만 년 전부터 육천오백만 년 전까지, 어떤 책은 또 육천만 년 전까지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대략적으로 그 시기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중생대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어, 아, 이제 과거에 우리가 이제 처음 지질 시대를 분류를 했을 땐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이렇게만 구분을 했어요. 그 전 지역이 과학이 발달돼서 고생대보다 오래된 지층이 발견돼서 성캄브리아가 된 거고, 실제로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로만 구별이 됐었는데, 중생대 시대의 기후는 우리가 어느 정도 알아요. 그 이유가 이 공룡의 시대라고 불리우는 시대가 바로 중생대입니다. 공룡, 공룡은 파충류죠. 그래서 보통 중생대는 공룡의 시대 또는 파충류의 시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파충류가 번성한 시기가 바로 중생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온난한 기후가 계속 지속됩니다. 특징이 바로 유일하게 빙하기가 없었던 시기예요. 그러니까 성캄브리아대 후기 또는 성캄브리아대 중기, 그 다음에 고생대 중기, 고생대 후기, 약간의 어떤 빙하기, 그 다음에 신생대 후기 가면서 여러 번의 빙하기와 간빙기 이런 형태로 빙하기가 존재한 시기였는데 유일하게 빙하기가 없었던 시기가 바로 이 중생대입니다. 그래서 중생대는 온난한 기후. 중생대는 아주 따뜻했기 때문에 특징 중에 하나가 겉씨식물이 번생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식물이라고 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종자죠. 씨. 씨가 제일 중요한데 씨가 바깥에 드러나 있어도 예를 들면 죽지 않을, 그러니까 얼어 죽거나 뭐 이렇게 되지 않을 수 있는 환경, 온난한 기후. 그죠? 보통 여름엔 동사하지 않잖아요. 따뜻할 때는 더, 와, 덥다, 더워 죽겠다 그래도 실제는 안 죽거든요. 근데 추워 죽겠다 하다가 정말 얼어 죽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씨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온난한 기후가 지속됐기 때문에 겉씨식물이 번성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중생대의 특징은 암모나이트. 그러니까 공룡은 육지에 대부분이 있어요. 물론 이제 공룡을 연구하는 학자들 중에는 뭐 수룡도 있고 어룡도 있고 그다음에 익룡도 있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일반적인 공룡은 물속이 아닌 육상 생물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해양에는 암모나이트라고 하는 생물이 번성했고 육지에는 겉씨 식물이 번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초기에, 중생대 초기에 판게아의 분리가 되죠. 우리 대륙이동설 이야기하는 건 다 중생대 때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대륙으로 있었던 대륙들이 갈라지기 시작하면 당연히 기후가 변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는 북쪽으로 가고 남쪽으로 가고 적도 쪽에 있고, 같은 기후였다가 다양한 기후, 다양한 서식지를 형성하게 된다. 산이었는데 육, 바닷가 해안가가 되기도 하고, 이런 형태로 판게아의 분리가 시작되면서 다양한 서식지, 다양한 환경들이 만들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중생대 후기에 포유류와 조류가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게 번성한 시기와 등장한 시기는 달라요. 자, 파충류는 언제 등장을 했냐면 고생대 말에 등장을 해요. 고생대 말에 등장을 해서, 그러니까 파충류 같은 경우 여러분이 알고 있는 파충류는 물속에 많이 살아요? 육지에 많이 살아요? 육지에 조금 더 많이 살죠. 선생님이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고생대 때는 육상 생물이 살 수 있는 환경이 완벽히 거의 조성돼서 육상으로 생물들이 많이 진출한 시기예요. 그래서 양서류 같은 경우가 어, 번성을 해요. 그러니까 그런 육지에 맞게끔 파충류도 조금씩 등장을 합니다. 진화론적 관점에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파충류가 조금씩 등장을 하는데 그 고생대 말에 빙하기가 오고 조금 덜 진화된 종들은 대부분 사라지고 좀 더 진화된 아이들은 버틸 수 있었다. 그래서 그 다음 시기 더 육지에 살기 좋은 환경이 되니 파충류가 번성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포유류랑 조류도 중생대 때 등장을 해요. 근데 공룡의 시대죠. 특히 후기에 공룡은 어마어마하게 번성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중생대가 트라이아스기, 쥐라기, 백악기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 쥐라기, 백악기에 공룡이 엄청나거든요. 이 포유류나 조류는 등장은 했으나 공룡한테 다 잡아먹혀요. 먹이밖에 안 돼. 그래서 얘네들은 등장을 하는 시기지 번성한 시기가 아니야. 그런데 중생대 말에 또 대규모의 지각 변동과 운석 충돌 뭐 이런 다양한 원인 등에 의해서 생물들의 멸종이 있었죠. 그때 등치가 큰 공룡들이 거의 멸종을 하고 이렇게 포유류나 조류들은 살아남는 거예요. 이러한 아이들이 신생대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생대는 공룡이나 파충류, 그다음 물속에는 암모나이트, 여기 말하는 공룡이나 암모나이트 이런 아이들이 대표적인 표준화석이다. 여러분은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고생대 때는 삼엽충이라든지 어류, 이런 갑주, 어류 중에 갑주어라든지 하는 아이들이 표준화석이라면 중생대 때는 공룡이나 암모나이트가 표준화석이 될 수 있습니다.